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정대리 청구인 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정대리 청구인 제도란 보험 수익자가 치매 또는 의식 불명 등으로 보험금을 직접 청구할 수 없는 특별한 사정이 발생할 경우를 대비하여 가족이 대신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신청 방법은 계약자와 지정대리 청구인 각각 신분증 그리고 계약자 기준 가족관계증명서 또는 주민등록등본, 즉 계약자와 지정대리 청구인의 관계를 알 수 있는 서류를 지참하셔서 계약자분과 지정대리인 청구인이 함께 직접 창구에 내방하셔야 합니다. 지정대리 청구인 신청 시 조건은 계약자, 피보험자 그리고 수익자가 같은 경우에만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보험을 가입한 시기에 따라 신청 여부가 판가름 날 수 있으니 보험회사 콜센터에 문의하셔서 지정대리 청구인 신청을 할 수 있는지 문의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지정대리 청구인 신청은 배우자, 부모, 조부모, 자녀 또는 삼촌 이내의 친족만 가능하며 대표 일 인을 지정할 수 있고 추가로 다수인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간혹 내방이 어려우신 분은 인감증명서, 인감도장 및 신분증 등이 필요할 수 있으니 창구를 내방하기 전에 필요한 서류 및 지침을 미리 안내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정대리 청구인은 필수로 지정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계약자가 치매나 의식불명되어 보험가입 사실을 모르거나 보험금 청구를 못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지정대리 청구인 지정을 하면 사고 발생 시 보험금 청구 권리가 지정대리 청구인에게 무조건 넘어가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피보험자가 멀쩡한 경우 지정대리 청구인이 보험금을 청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지정대리 청구인은 보험 계약을 할 때 처음부터 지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계약이 완료된 후 계약자와 수익자를 변경할 수 있고 지정대리인 청구도 계약이 완료된 후 창구를 내방하셔서 처리하여야 합니다. 이상 지정대리 청구인 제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